치아 하나가 수명 1년과 같다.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치아를 잃으면 음식을 잘 못 씹어서 영양이 떨어지고 체력이 같이 무너집니다. 결국 걷는 힘, 면역력까지 같이 줄어들어요. 지금 당장 해야 할 구강관리 3가지. 첫째, 잠자기 전 3분 양치를 매일 지키는 겁니다. 하루 중에 제일 중요한 양치는 아침이 아니라 자기 전입니다. 밤 동안 세균이 가장 활발하게 치아와 잇몸을 녹여버리거든요. 오늘부터만이라도 누우시기 전에 꼭 3분만 더 투자해주세요. 둘째, 칫솔질 후에는 잇몸과 혀까지 챙깁니다. 칫솔로 잇몸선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 피돌기가 좋아져서 잇몸이 덜 약해지고 혀를 가볍게 쓸어주면 입 냄새와 세균이 줄어듭니다. 이것까지 해도 1분이면 충분해요. 셋째, 빵떡, 과자, 단 음식 먹을 땐 꼭 물을 같이 드세요. 이 음식들은 치아 틈에 끈적하게 달라붙어서 충치와 잇몸병을 부릅니다. 한 입 먹고 한 모금, 입안을 한 번씩 씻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오늘 밤부터 자기 전 3분 양치, 잇몸 혀까지 청소, 단 음식엔 꼭 물 한 모금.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치아 하나, 수명 1년은 더 지킬 수 있습니다. 저장해두고 오늘 양치부터 같이 해볼까요?